예상치 못한 발기부전의 원인. 발기부전은 혈관과 대사 건강이 보내는 경고일 수 있습니다. 호르몬만의 문제로 보기보다 혈류를 여는 혈관 내피 기능이 문제의 핵심입니다. 당과 정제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는 인슐린 저항성을 만들고 내피를 지치게 합니다. 스트레스와 수면 부족은 교감신경을 올려 몸을 더 긴장시키죠. 여기에 일부 약물은 부작용으로 기능 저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해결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질산염 풍부한 잎채소와 비트를 식단에 꾸준히 넣습니다. 근저항과 인터벌 운동으로 전신 혈류를 깨웁니다. L-시트룰린 등 보충제는 개인 상태에 맞춰 신중히 고려합니다. 케겔 운동으로 골반 저류 능력을 올리고 코로 천천히 호흡해 몸을 이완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수면입니다. 수면이 흔들리면 어떤 계획도 힘을 잃습니다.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전문의와 상의해 대안이나 용량을 조정합니다. 핵심은 생활 루틴화입니다. 작게 시작해 매일 누적하면 결과가 바뀝니다. 정보 목적 콘텐츠입니다. 증상이 지속되면 반드시 의료 전문인과 상담하십시오.